모두 가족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다고 고백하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다면 우리는 왜 노력을 해야 할까요? 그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묵상을 잘 들어보시면 기도했는데도 노력해야 하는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묵상에 잘 참여해 주시고요. 꼭 댓글로 무엇을 느꼈는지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묵상을 나눴으면 하는 사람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아셨죠? 그러면 오늘 본문인 느헤미야 4장 듣고 올게요.
제4장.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laughs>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으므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축하려고 하자 사마리아의 지도자인 산발랏이 비웃었습니다. 그리고 산발랏의 종이었던 도비야는 느헤미야가 건축하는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허술한 성벽이라고 조롱했습니다. 이 조롱을 들은 느헤미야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이 치욕을 그들의 머리에 돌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러자 공사는 매우 빠른 속도로 진행됐습니다. 그러자 산발랏과 그 일행이 이제는 직접적으로 공사를 방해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문이 성벽 공사 진영에 퍼졌습니다. 그러자 느헤미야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 지켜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방비를 다했습니다. 그래서 공사에 투입된 인원의 절반을 경비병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에게는 무기를 쥐어주고 공사에 참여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공사하는 사람들은 한 손으로는 짐을 나르고 한 손으로는 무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나팔꾼을 늘 옆에 두었습니다. 왜냐하면 공사 현장이 동서남북으로 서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나팔 소리가 들리면 자신이 어디에 있든 나팔 소리 쪽으로 달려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위기 상황에 적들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실 거라고 귀환 공동체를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본인은 공사가 끝날 때까지 갑옷을 벗지 않으면서 지도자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위협을 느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마치 동생이 형들과 싸우다가 불리하면 아빠에게 도망치는 모습과 같습니다. 그만큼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했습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기도했다고 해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적군을 막기 위해서 경비를 세웠고 일꾼들에게도 무기를 지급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솔선수범해서 공사가 끝날 때까지 갑옷도 벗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 허락된 능력과 노력할 기회조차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능력과 노력할 기회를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역사를 보면 적들의 방해가 있었지만 결국 성벽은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기도와 노력은 늘 균형을 이뤄야 합니다. 그러나 가끔 교회에서는 노력하기 싫어서 기도로 도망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능력과 노력할 기회를 무시하는 기망행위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떤 사람은 노력만 하면 된다고 해서 기도를 안 합니다. 이는 자신을 마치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여기는 교만입니다. 그래서 참된 신자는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처럼 철저히 기도하고 철저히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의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이루고자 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 없는 것처럼 노력하고 노력 안 한 것처럼 하나님께 기도로 매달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겸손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어려운 순간을 만났을지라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도 기도로 도망치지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느헤미야가 산발랏의 방해에 대응하는 모습을 나눴습니다. 이처럼 참된 믿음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동시에 최선을 다하는 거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순간을 만났을 때 좌절하기보다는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기도로 도망치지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